오늘은 화가 해리 리브만의 칠십부터 백일 세까지라는 주제로 최면 명상을 시작하겠습니다. 자, 마음의 준비가 되셨나요? 편안한 마음으로 눈을 감습니다. 호흡에 마음을 집중하시고 코로 숨을 들이쉬고 입으로 천천히 내쉽니다. 숨을 들이쉴 때는 우주의 맑은 에너지가 들어오고 숨을 내쉴 때는 몸 안의 나쁜 에너지가 밖으로 나갑니다. 마음이 편안하고 기분이 좋습니다. 지금부터 최면명상 속으로 들어갑니다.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고요한 중에 기다리니 진흙과 같은 날 빚어서 주님의 형상 만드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주님 발 앞에 엎드리니 나의 맘속을 살피시소. 눈보다 희게 하옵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병들은 몸이 피곤할 때 권능의 손을 내게 펴서 강건케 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온전히 나를 주장하사 주님과 함께 동행함을 만민이 알게 하옵소서. 하나님께서 모든 사람의 얼굴을 각기 다르게 지으신 것처럼 똑같은 잠재력을 주시지는 않았습니다. 우리는 주님이 만드신 바 된 사람입니다.
육체도 주님이 만드시고 우리의 영혼도 주님이 만드셨습니다. 사과 속에 있는 씨는 헤아려 볼 수 있지만 씨 속에 있는 사과는 하늘만이 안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사과를 자르면 씨는 보입니다. 그러나 씨 속에는 얼마나 많은 사과가 들어있는지 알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작은 도토리 알 속에서 거대한 도토리 숲을 볼 수 있어야 합니다. 내게 어떤 잠재력이 있는가, 그것을 알려면 내가 어떤 취미가 있는가를 알아야 합니다. 끝없는 모험심과 열정을 가지고 확고한 목표를 향하여 할 수 있다, 하면 된다, 해보자 라는 긍정적인 사고로 끝없이 애쓰고 매진해야 되는 것입니다. 위대한 업적을 남긴 사람들은 현실에 안주하지 않고 자신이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분명히 하여 그것을 이루는데 어떠한 모험이라도 기꺼이 감수한다는 것입니다. 이들은 더 나은 미래를 갈망하며 끝없이 도전합니다. 우리가 가진 잠재력이 무엇인지 알기 위해서는 자신이 좋아하는 취미와 소질이 무엇인지를 알아야 합니다. 인내와 끈기로 나아가면 하나님 앞에 칭찬받는 훌륭한 사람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미국의 화가 해리 리브만은 미국의 샤갈이라고 불리는 유명한 화가입니다. 그가 그림을 그리기 시작한 것은 놀랍게도 칠십 세가 넘어서부터입니다. 다른 일을 하다가 은퇴하여 마을 노인정에서 체스를 하며 무료한 시간을 보내던 그가 우연히 그림을 그리게 되었고 백일 세까지 살면서 무려 이십이 회의 전시회를 열어 유명한 화가로서 인정받고 명성을 날리게 되었던 것입니다.
또한 미국의 발명왕 에디슨도 무려 천구십세 개의 특허를 가진 천재인데 그의 학력은 초등학교 일 학년밖에 못 다녔습니다. 호기심이 많은 에디슨은 학교에 들어가서 여러 가지 실험을 하다가 말썽을 일으키고 엉뚱한 질문을 하여 선생님을 당혹해 만들었습니다. 선생님이 하나 더하기 하나는 둘이다 라고 하니까 에디슨이 손을 들고 선생님 아닙니다. 하나 더하기 하나는 하나가 될 수도 있습니다. 고양이 일 더하기 지 일은 일이 됩니다. 라고 엉뚱한 말을 합니다. 선생님은 그를 바보 취급하고 집으로 돌려보냈습니다. 그러나 에디슨의 어머니는 선생님, 우리 아이의 장점보다는 단점을 먼저 보셨군요. 우리 아이는 바보가 아니고 천재적인 소질을 가진 아이입니다. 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에디슨의 어머니는 아들을 지지하고 격려하고 그를 가르쳐서 일 년 내에 초등학교 과정을 모두 마치게 하였고 그가 소질이 있어 하는 과학 분야 책을 많이 읽도록 해주면서 발명가의 길로 인도했습니다. 드디어 에디슨이 발명 일 호를 들고 어머니에게 갔을 때 그의 어머니는 나는 네가 남다른 재능을 가졌다는 것을 잘 알고 있다. 정말 잘 커줘서 고맙구나 라고 말했습니다. 에디슨에게 그 어머니는 단점보다 장점을 먼저 보고 격려를 해준 것입니다. 어머니의 이러한 격려로 그는 세계에서 가장 많은 것을 발명한 발명왕이 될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미국의 유명한 조엘 오스틴 목사는 우리가 가진 잠재력을 극대화하기 위해 여덟 가지 방법을 제시했습니다. 첫째, 꿈을 키우라는 것입니다. 꿈이 좋은 결과를 가져온다는 것입니다. 둘째, 믿음을 가지고 기대 수준을 높이라. 믿음의 눈으로 볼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셋째, 건강한 자아상을 가지라. 내가 못나서 무시당한다고 생각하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넷째, 생각과 말을 긍정적으로 할 때 놀라운 기적을 이룰 수 있다는 것입니다. 다섯째, 실패한 과거의 망령에서 벗어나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섯째, 역경을 통해 자신의 광점을 찾아야 되는 것입니다. 일곱째, 베푸는 삶의 즐거움으로 누리라는 것입니다. 여덟째, 행복은 선택이며 행복을 선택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럴 때 인생의 성공과 행복이 우리의 것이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한 달란트를 받았다 할지라도 남보다 적다는 마음으로 살지 말고 어찌하든지 우리 안에 숨어있는 잠재력을 개발하여 우리가 할 수 있는 최선의 열매를 맺는 것입니다. 우리는 모두 하느님의 형상대로 창조된 보배 덩어리입니다. 그러므로 이 보배를 땅에 파묻어 버려서는 결코 안 됩니다. 우리 안에 놀라운 잠재력이 숨어 있다는 사실을 깨닫고 잠재력을 개발하여 하느님께 영광을 돌려야 될 것입니다. 우리에게 희망이 있습니다. 우리에게는 꿈이 있습니다. 우리 모두가 숨겨진 달란트를 개발하여 성공한 삶을 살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이제 현실로 돌아올 시간이 된 것 같습니다. 하나부터 셋을 세면 최면 명상에서 깨어납니다. 하나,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고요한 중에 기다립니다. 둘, 진흙과 같은 날 빚어서 주님의 형상을 만드소서. 셋, 주님과 함께 동행함을 만인이 알게 하옵소서. 이제 눈을 뜨시고 일어나세요. 현실로 돌아온 것을 환영합니다.